리쥬란HB 자체가 하는 거에 비해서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같은 가격으로도 리쥬란 HB의 효과를 더 톡톡히 누리실 수 있는 부분이죠. 안녕하세요. 피부클리닉 원장 박희선입니다. 리쥬란 HB의 경우 기존의 리쥬란에 비해서 통증은 많이 줄이고 물광 효과가 더해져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. 리쥬란이요? 사실 효과가 없는 이유는 저는 두 가지 정도라고 보고 있어요. 첫 번째는 리쥬란의 양 자체가 너무 적게 들어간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얼굴 전체에 시술을 하는 것을 기준으로 약 4cc 이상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얼굴 전체에 하는데 1cc나 2cc만 사용을 한다면 성기기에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효과가 그만큼 떨어진다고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 이유는 시술자가 층을 잘못 놓았기 때문인데요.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진피층에 해줘야 효과도 나타날 수 있는데 자칫하다가 너무 깊은 피하 지방층에 주사를 해버린다면 효과는 안타깝게도 없습니다. 그래서 층을 잘 선택을 해서 엠보를 적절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그 병원의 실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리쥬란 HB의 경우 한 달 간격으로 3회를 가장 추천을 드리는데요. 그 이유는 피부의 리뉴얼 주기 자체가 4주 간격이기 때문입니다. 세포가 생성이 되고 탈각이 이루어지는 것까지 약 4주가 걸린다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세포 재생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 시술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리쥬란 HB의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안에 마취제인 리도카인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취크림 15분 정도만 더 도포하셔도 거의 통증 없이 시술을 하실 수 있습니다. 통증은 거의 2배 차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. 2배 차이 나고 리쥬란 성분 자체 PN 성분이 진피층에 들어갈 때 pH도 좀 잘 안 맞고 팽창되면서 느껴지는 통증이 있기 때문인데요. HB는 그런 점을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통증에 대해서 예민하신 분들도 쉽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인젝터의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일상생활 하기에는 더 좋으실 수 있어요. 엠보 없이 시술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한 번에 들어가는 약물이 적기 때문에 아주 빵빵한 효과를 느끼시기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죠. 손주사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인젝터보다는 조금 더 아프실 수 있어요. 다만 효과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고 인젝터의 경우에는 특정 부위에 조금 더 많이 넣는 것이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양 조절이 애초에 되지 않기 때문인데요. 눈가나 입가나 팔자주름 부위라던가 신경이 쓰이는 부위가 있으실 수 있잖아요. 그 부분에는 손주사로 해서 한 땀 한 땀 빈도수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면은 효과를 더 크게 느끼실 수 있겠죠. 리쥬란 HB 자체가 얼굴의 중앙 부분에 들어가는 것이 얼굴의 가쪽 부분에 들어가는 거에 비해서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는 가쪽 부분은 될 수 있으면 성기게 들어가고 있고 안쪽 부분은 촘촘하게 밀도를 높여서 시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같은 가격으로도 리쥬란 HB의 효과를 더 톡톡히 누리실 수 있는 부분이죠. 15분 내외, 한 달 간격 3회, 2, 3일간 사우나와 격한 운동은 피해주세요. 내 피부가 촉촉해지는 피부 영양제. 경험자들의 진짜 시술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여신티켓 어플 내에서 리쥬란 HB 후기를 검색해보세요.